자, 이번 챕터에서는 LCDP를 좀 더 구체적으로 실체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CDP 제품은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보니까 실제 구현된 걸 가지고 이렇게 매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 이제 저희 회사에서 LCDP를 만들어 왔고 가지고 있는 제품이 있어서 이제 아까 이제 동영상으로 보여줬던 제품인데 그 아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같이 매핑을 시켜서 좀 설명을 드리면 훨씬 좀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저희 회사 제품이거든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저희 회사 비컴솔루션은 공장 자동화 전문 회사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왜 갑자기 LCDP 만든다고 그러고 무슨 연관이 있는지 되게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전혀 연관이 없는 것 같죠? 근데 사실 연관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왜 있냐면 저희가 했던 이제 공장 자동화 솔루션을 만들다 보니 사실은 이게 저도 모르게 만들어진 그 파생된 결과물이 이 아툼 LCDP입니다. 뭐 생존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 이유를 이제 말씀드리면 공장 자동화 솔루션이라는 게 산업마다 공장마다 그때 그 시기 각각으로 프로그램이 계속 바뀌어요. 왜 그러냐면 공장 자체가 만드는 물건이 바뀌고 그 다음에 그 시대마다 기술이 달라져서 계속 공장마다 자동화를 할 때마다 솔루션을 계속 변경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을 만들어도 그걸 가지고 통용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공장 현장에 내려가서 직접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또 그렇게 개발을 해야 되는 좀 환경이 좀 열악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공장이 또 대부분 지방에 있어요. 그래서 또 장기로 출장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좀 피해 보려고 계속해서 해왔던 것이 결국은 이제 LCDP로 연결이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시작을 한 2009년 정도부터 저희 프로젝트 하면서, 공장 프로젝트 하면서 라이브러리를 뭐 일단 출장 덜 가고 좀 적게 하려고 계속 라이브러리 만들고 또 코드도 자동으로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을 좀 해왔었고요. 한 2012년경에 이제 이렇게 흩어져 있는 라이브러리들을 모아서 놓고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효과가 되게 좋았죠. 저희 회사에서는. 그 개발 속도도 빠르고 출장도 많이 줄이고. 그래서 한 2018년쯤에 제가 아는 이제 후배 교수님이 계셨는데 이런 얘기를 꺼냈죠. 내가 뭔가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아, 기능도 좋고 효과도 좋은데 내가 하는 이게 뭔지 도대체 장르가 도대체 뭔지 학문적으로 한번 좀 찾아봐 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laughs> 한참 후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게 바로 LCDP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저희도 이제 LCDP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또 거기에 이제 글로벌 트렌드에 맞춰서 또 좋은 기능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들 거를 그 다시 좀 정리해가지고 그 이제 아툼을 이제 이렇게 LCDP로 런칭하게 된 겁니다. 자, 앞에서 그냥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핸드 코딩과 로우 코딩의 차이, 뭐 텍스트 기반, 그래픽 인터페이스, 뭐 키보드 위주, 마우스 위주, 명령어 입력, 클릭 실행, 뭐 전통적인 전문 개발자, 비전공, 비전문 개발자, 뭐 이런 거고요. 이것도 뭐 쉽게 이해되실 것 같아요. 그냥 핸드 코딩은 뭐 수지 이동할 때 계단 그냥 올라가서 또 옆으로 강의실 갈 때도 또 움직여야 되는 전체가 다 수동인데, 자, 로우 코드라는 거는 이렇게 수직 이동 정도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강의실은 걸어간다. 그런 이유가 이게 80%, 20% 이 얘기가 완벽하게 사람 개입 없이 코드를 만들어내지는 못해요, 아직. 그래서 그 LCDP의 그 로우라는 뜻이 그 아주 그냥 코드를 좀 적게 만든다는 거지 완벽하게 그 다 만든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렇게 되겠죠. LCDP가 아니라 뭐 NCDP, 코드 없는 그 인공지능적인 그런 시스템이 나오겠죠. 근데 아직은 이제 기술적인 좀 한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그 LCDP를 만든 내부가 어떤 원리로 되어 있느냐 뭐 그런 얘기인데, 그 실제 표현되는 코드를 줄이는 물리적인 코드를 줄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실제 그 코드가 줄진 않는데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코드가 준 것처럼 보이거나 그렇게 느껴지는 거, 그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눌 수 있고요. 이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도 이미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공통으로 사용하는 그런 모듈을 라이브러리에서 프로그램에서 쉽게 불러 쓰는 거, 재활용하는 거. 물론 이제 LCDP 내부에서는 이런 것들을 이제 다양하게 연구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코드를 generating 시키는 건데요. 그냥 무턱대고 generate 시킬 수는 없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죠. 특정한 패턴들을 변수를 집어넣는 쪽으로 방향으로 돌고 메터 돌고 이런 템플릿을 갖고 있다가 특정한 패턴 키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코드를 generating 해내는 거죠. 근데 이건 단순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이 안에 되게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고 그게 이제 저희 회사 내부의 이제 노하우이기도 하고요.
그 세 번째는 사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데, 그 이미지에다가 소스 코드를 뒤에다 매핑해서 숨겨놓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보고 어떤 소스 코드들이 어떤 게 담겨 있는지 쉽게 이미지만으로 파악할 수 있고, 그 이미지를 끌어오면 소스 코드가 거기 매핑해서 이제 살아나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 이제 저희 그 LCDP는 이제 아툼이라는 거고요. 그 크게 보면 그 오피스하고 스튜디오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그 아까 이제 말씀드린 그 협의의 어떤 개발 도구를 모아놓은 게 스튜디오고요. 그 어떤 광의의 여러 가지 그 소프트웨어 개발뿐만 아니라 관리 영역들, 그 다음에 WBS라든지 뭐 planning, scope, document 이런 전체적인 거를 관리하는 걸 이제 저희는 이제 오피스라고 그 불리고요. 오늘은 주로 그 짧은 시간이니까 스튜디오에 대해서 아주 간략적인 것만 좀 설명을 드리고, 만약에 시간이 된다고 그러면 나중에 한번 좀 기회가 된다고 그러면 이 부분을 직접 여러분들이 좀 쓸 수 있게 이제 직접 실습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면 저희가 한번 기회를 좀 교수님하고 <laughs> 김남희 교수님과 한번 협의해서 한번 시간이 되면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처음에 이렇게 스튜디오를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크게 화면, 유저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로직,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사실 이 세 가지를 합쳐서 프로그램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예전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하면 각각 떨어져 있으면 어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모르고 찾기도 어렵고 만든 사람도 잘 모르는 그런 건데, 이런 relation들이 되게 잘 연결이 돼 있고, 그 제일 먼저 이미 이제 제가 샘플로 좀 만들어 놨는데요. 저희 그 MES에서 생산을 시작할 때 제일 처음 시작하는 그 lot create라는 그런 실제 화면이거든요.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화면분을 누르면 지금 이제 저희 실제 시스템들을 연결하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지금 다 나왔죠, 화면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리 만들어 놨던 화면인데요. 그 여기 위에 보시면 그 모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디자인 모드, 액션 모드. 이게 이제 디자인은 이제 화면을 그릴 때 두 개로 나눈 겁니다. 이제 화면에 그림을 그리는 그 위주의 그런 모드와 또 이제 이쪽 액션으로 가면 로직을 연결하는 모드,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이제 화면 모드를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런 형태로 만든 건데, 한번 샘플로 이렇게 하나 떼어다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이제 이미 이제 이런 것들을 미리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얘에 대해서 이제 이름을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뭐 이쪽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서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property들을 바꿔가면서 이제 이렇게 이동시켜 가면서 이제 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인까지 다 설명드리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개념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좀 만든 거고, 아까 처음에 동영상 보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드로잉을 뭐 이미지를 저기 간단하게 그려서 밑에다 놓고 이제 그리는 건데, 이제 아까 걸 보면 제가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아까 이제 칠판에 그린 그림을 갖고 나오는 trace 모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갖고 들어오면 이제 이후에다 놓고 이렇게 아까 이제 라벨 main title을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이렇게 집어넣고 이제 만들면 이렇게 바뀌는 거고, 이건 이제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늘려주면 이제 원래대로 위치가 나오고, 이런 형태로 전체를 이제 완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원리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다시 트레이싱을 벗기면 이제 내가 만든 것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예 만든 김에 아예 필드를 하나, 그거보다는 그냥 있던 거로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잠시만요. 다시 예를 들어가서 네, 이렇게 보면 이제 이 부분들이 실제로 이제 이렇게 액션 모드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요 이벤트마다 이제 이렇게 내가 사용할 클릭이라든지 체인지라든지 여러 이벤트들을 그때그때 필드마다 필요한 것들을 정의할 수 있고요. 그 이벤트에서도 pre action을 집어넣는 곳, 메인 액션을 집어넣는 곳, 포스트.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바로 리스트를 볼 거기 때문에 query list를 이렇게 미리 좀 정의해 놓은 것들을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하면 이 부분들이 이제 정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시뮬레이션을 보셨는데 이렇게 만들다가 아까 거는 이제 전체가 그 메뉴처럼 이제 되는 시뮬레이션이고 내 화면 하나만 이제 시뮬레이션 보시려면 이렇게 이제 눌러 보시면 만들다가 바로 실행이 돼서 실제 데이터들을 보고 아, 뭐가 잘못됐구나, 제대로 되는구나 확인하고 이제 다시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화면에 대한 거는 간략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제 Rule Designer 쪽을 보시면 로직 부분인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미리 좀 만들어 놨거든요. 이제 이렇게 보면 실제로 이쪽에 있는 키워드를 끌어다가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얘를 끌어오면 예를 들어서 한번 더 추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사이에다가. 그래서 제가 뭐 알람이라는 테이블에다가 아이디를 변수값을 하나 선택해서 그냥 아무거나 한번 넣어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 이렇게 하나가 더 들어갔습니다. 방금 전에 만든 것처럼. 그래서 그 이제 소스들이 이제 여기 나오게 되고, 이제 우리가 넣어놓은 이제 pseudo code도 나오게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보고 이제 전체 소스를 보게 되면 이렇게 전체 어떤 프로그램의 이제 소스가 되는 거고, 실제로 요거는 또 소스의 일부고요. 처음 만들 때 보면 이 기본적인 그 뭐 copyright라든지 import, 이거는 전체 자동으로 생성을 좀 해주고요. 유저가 직접 입력하는 거 요 두 가지 정도, 그 아까 좀 전에 user specific한 로직 넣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special하게 좀 체크하는 것들, 이런 것들 정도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세 번째로 있는 이 데이터베이스 부분, 이제 이렇게 ERD로 관리를 하면서 여기서 직접 DB 테이블들을 create 시키고 또는 drop 시키고 그 다음에 DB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들을 여기서 자동으로 이제 generating하고 이런 역할들을 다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림 정도만 좀 보여드리고.
Low-code development platform, ATUM.